안녕하세요. 처음처럼 야생화입니다. 지난 한 해 많은 그 같이 공유하고 도움 주시고 어, 감사한 한 해를 한 해 보냈습니다. 앞으로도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음, 좋은 일 가득한 한 해 됐으면 좋겠고요. 식물로 서로 공유하면서 음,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도록 노력하는 시간이 되도록 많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식물을 샀으면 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야지만이 식물을 잘 키울 수 있고 배양을 할 수 있는데, 음, 사시기만 하고 키울, 키우는데 지식이 없으면 많이 죽는 현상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어, 그래서 조금이나마 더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저도 같이 공유를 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화분을 어, 심을 때 어, 이제 이렇게 물구멍이 있죠. 이렇게 물구멍이, 물구멍에다가 이제 물이 어, 흙이 안 빠져가, 안 빠질 정도로 이제 이렇게 음, 물받침, 물, 물구멍에 비례해서 좀 크게 자르셔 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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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옆에를 좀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고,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고, 이렇게, 자, 이 정도 크기면, 자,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렇게 이 정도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로 잘라져서 이렇게 딱 고정이 되면 이제 흙이, 웬만한 흙은 잘 안 빠지면서 어, 물 배수도 잘 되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그냥 이렇게 놓고 심는 것보단 심었을 때, 자, 볼까요? 자, 흙이 이렇게 나무를 심었다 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뭔 일이 있을 때, 자, 건드려지면은 이게 삐뚤어지고 올라오고 이런 현상이 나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현상이 나면은 나무를 심었을 때는 안착이 된 게 아니라 지금 심은 거니까 건들게 되면 다 흐트러지고 어그러지고 이런 현상이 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기왕 놓는 것보단, 자, 이렇게 했을 때 고정을, 이걸 고정을 잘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철사가 있어요. 이렇게 분재 철사가. 그러면은 얼마큼 크기에 이렇게 하니까 철사 굵기가 정해져 있는데, 알맞은 굵기를 가지고 이렇게 대보시면 이 정도 하면은 웬만큼 하고 남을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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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 방법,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라 좀 깔끔하게 하시려면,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어떻게 됩니까? 구멍보다 좁게 접어지니까 놀지요. 많이 이렇게 놀아요. 그러면은 다 한쪽을 먼저 접고, 자, 여기에 보고, 그 봐서, 자, 구멍만큼 넓이를 안에서 접어요. 안으로 들어갈 정도. 이렇게. 자, 그러면은 딱 들어갔죠. 딱 양쪽을 맞아서 놀지 않죠. 응? 이렇게. 그러면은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 안에서, 구멍 안에서 바깥으로, 밑으로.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여기 이 넓이가 화분 구멍 넓이하고 지름하고 똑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접었어요. 그러니까 자, 움직이질 않죠. 양쪽으로. 아까 좁았을 때는 왔다 갔다 했죠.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제끼면, 제끼고 알맞게 커팅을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딱 눌러주면, 자, 이렇게 눌러줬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자, 이걸 움직이고 싶어도 안 움직여요. 이제. 자, 이렇게. 근데 가운데를 조금만 접었을 때는 그, 어, 공, 어, 남아있는 공간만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움직여요. 근데 이 철사를 안 하고 기왕 놓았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완전히 올라와 버릴 수도 있고, 밑에도 잘못 눌러주면 울로 푹 떠버릴 수도 있고, 이런 현상이 나요. 근데 철사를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 딱 지름에 맞게끔 접어서 딱 끼면은, 이 넓이만큼 접어서 끼고 이렇게 제, 어, 제껴서 이렇게 딱 고정을 하면 절대 안 움직여요. 예, 예. 아무리 이렇게 밀어도 안 움직이고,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시는 게, 어, 안전하게 식물을 심어서, 어, 볼 수가 있는 방법이니까 이 방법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식물을 심는데 밑에는 배수가 잘 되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깔아 주시고, 음. 이제 저희 야생토, 제가 이제 배합했던 야생토인데 이것은 마사가 섞인 거예요. 마사가 섞인 거지만 마사가 안 섞인 오리지널, 오리지널 야생토로만 배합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참고해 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나는 무엇을 더 섞어야 되겠다. 여기에도 많이 배합돼, 배양토가, 어, 섞어져 있는데 여러 가지 흙이 어, 섞어져 있지만, 여기서 뭐 본인의 취향에 따라 뭐 나는 녹소토를 더 넣어야 되겠다, 저곡토를 더 넣어야겠다, 뭐 동생사를 더 넣어야겠다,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써보신 분들은 그건 이제 취향에 맞게 더 첨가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용토나 뭐 이런 것도 좀 섞어서 쓰시는 분도 있을 거고, 이제 그러지만 저는 이제 제 배양토로만 가지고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제가 근상 근상 와인컵 지손인데 한번 심어 볼게요. 이렇게 지금 근상이 다 돼서 뿌리 형성이 돼서 이렇게 몸통이 만들어져 있죠. 어, 이게 이제 시간이 되면 와인컵 지손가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더 시간이 오래 가면 이제 더 당근만하게도 커질 수 있고 이런 현상이니까 잘 키워 보시면은 좋은 어, 식물로 거듭나면서 멋있게 볼 수 있고 해마다 꽃도 많이 볼 수 있고 이제 취미생활을 같이 해, 하면서 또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이 될까 싶어요. 이제 이렇게 너무 거친 뿌리는 좀 잘라 주셔도 되고 이 정도만 해서 한번 심어 볼게요. 이런 거. 어떻게 이쁜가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키우시면 되고, 자, 이렇게 심었으면 이제 물만 잘 주면 돼요. 물이 물 빠지면 엄청 잘 되니까 물을 잘 주시면은 활착이 더 그만큼 빠르니까 물도 잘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물 주는 물을 한번 줘 보겠습니다.
자, 도로로 물을 한번 줘 볼게요. 어때요? 물이 쫙 빠져버리죠? 금방 빠져버리잖아요? 자, 어, 금방 몇 초, 일 초, 이 초 만에 그냥 싹 빠지죠? 그죠? 예. 이제 잔, 잔여분만 조금 떨어지지, 기본적인 물은 일 초도, 이 초도 안 걸려서 싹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잘 빠지니까, 어, 뿌리가 썩을 일도 없고, 어, 이제 뿌리만 이 흙에 안착이 다 되면은 그때부터는 물만 잘 주시고, 이제 봄이나 가을에 거름 조금씩만 주시면은 그때부터는 아주 한 번만 활착 되면은 물 마름 현상만 좀 없다면은 뭐 큰 무리 없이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키워 보시면은 짱짱하니 이제 웃자람도 없고 이제 햇볕 바, 많이 보고 환기 잘 된 데서 키우시면 웃자람이나 이런 것도 없이 짱짱하게 잘 클 수 있는 방법이니까 어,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해요.
지금 완다행초 제가 키우던 건데, 음, 이파리 보면 참 이쁘죠? 무늬종이에요. 어, 무늬종 제가 배양하려고 갖고 있는 건데 이걸 한번 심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자 이렇게 물받침을 잘라서 화분에 맞게끔 자른 다음에 화분 물구멍을 이렇게 한쪽을 접은 다음에 한쪽 지름이 지름에 들어갈 수 있게끔 안쪽에서 살짝 접어준 다음에 이렇게 넣었을 때 들어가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커팅을 일부 한 다음에 자 중심부가 가운데에 딱 가게끔 봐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화분 안쪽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넣고 제낀 다음에 너무 긴 것은 약간 커팅을 해서 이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움직이지 않고 절대 안 움직여요. 이렇게 하면 잘. 그다음에 밑에서 눌러도 뭐 올라올 일도 없고. 근데 이걸 고정을 안 하게 되면 흙을 놨을 때 밑에서 잘못하고 흙 눌러주면은 쑥 올라와서 어, 식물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해놓으면은 밑에서 눌러도 뭐 밑에가 돌이 있어도 이렇게 놓아도 뭐 이게 딱 잡고 있으니까 괜찮죠. 자, 그럼 이거 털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완다행초. 자, 다 한번 털었던 건데, 자, 이제 싹 털고 턴 상태에서 지금 이 잔뿌리 부분에 이제 활택 활착되고 있는 잔뿌리들이 좀 있죠. 이 부분에 좀 붙어 있는 흙은 뭐 큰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산마사로 해서 심어서 상토하고 섞어서 해놓은 거라 이 정도는 붙여서 심어도 큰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붙여서 붙여 놓고 다 털지 말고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 빠진 배수층 깔고 그 다음에 신고장 흙 흙으로 깐 다음에 지그시 놓고 한 중심부에 잘 맞춰서 지그시 한 다음에 이제 흙으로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파리 혹시 밑으로 흙 속으로 들어간 거 있으면 올려주시고, 지그시 눌러준 다음에 안착이 잘 되게끔 고정을 좀 해주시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물만, 물만 주시면 되는데, 줘볼게요.
자, 자, 물이 흠뻑 줘가지고, 물이 흠뻑 줘서 쭉 밑으로 다 빠져나오죠. 흙물 다 빠지죠? 자, 두 번, 세 번 이렇게 흠뻑 주시면 물이 다 빠져요. 아, 화분이 좀 크니까 그래도 한 삼, 사 초 빠지네요. 사, 오 초. 예, 이제 다 빠졌어요. 잔, 이제 잔물만 한 방울씩 떨어지지만 이제 지금 흠뻑 줬던 물은 다 배수되고 없어요. 그죠? 이렇게 다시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준 다음에 다음부터는 이제 물을 어, 가끔 마르면 주지 말고, 이렇게 뿌리를 다 털고 건드렸잖아요. 이런 것들은 물을 자주 주어 가지고 수분 유지를 잘 해주시고, 수, 물이 들어가서 쭉 빠질 때 산소 공급이 엄청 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뿌리 활착이 빨리 도와주는 방법이니까 물을 자주 주셔야 돼요. 그래 이제 이렇게 뿌리를 걷는 것들은, 뿌리가 안 건드렸을 때는, 아까 그 포트에 있었을 때는 얼었다 녹았다 해도 큰 문제가 없어요. 이제 얼었다가도 다시 햇볕 보고 이렇게 되면 해동이 되니까. 근데 이렇게 뿌리를 건드렸을 때는, 얼었을 때는 치명타를 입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겨울 분갈이가 그래서 힘든 거고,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겨울에 분갈이를 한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되는데 얼리지 않는 조건 하에 해야 돼요. 그러니까 꼭 근다고 해서 막 거실에 갖다 놓고 건조한 곳에 키우고 이런 것은 좀 야생화들은 문제가 있는 거고, 이제 베란다나 이런 데서 얼지 않게끔 이렇게 물도 주셔갖고 어, 활착이 잘 되게끔 자주 도와주시는 게 좋아요. 물을 자주 주시는 게. 그러면은 어, 활착하는데 훨씬 빠르게 잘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 거름은 이제 지금 주시면 안 되고, 절대 이렇게 거의 다 털었을 때 분갈이라고 거름을 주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물 잘 주시고 활착 된 다음에 이제 봄 되면서, 아니면 뭐 겨울 되기 전에도 활착이 다 돼서 막 새순도 나오고 꽃도 핀다 그러면 살짝 한 번씩 이제 그때는 주셔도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바로 거름을 빨리 활착되라고 거름 주면 좋, 좋지 않겠냐 해서 거름을 주는데 그것은 잘못된 거고, 물을 거름 물을 한 번 주고 두 번 주고 두 번 주고 세 번 주시는 게 빨리 활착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작한 동다이 자전거입니다. 자전거 디피형으로 이쁘죠? 어, 자전거를 만들어 본 동다이인데, 거기다가 제가 지금 심어본 그 앵초, 그 다음에 와인컵 지손이, 그 다음에 삼색앵초 이렇게 올려봤어요. 어, 깜찍하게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삼색앵초 이렇게 보면 지금 아 여기 보면 꽃눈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면 이게 꽃눈인가 싶기도 한데 이제 곧 있으면 꽃눈이 올 것 같아요. 삼색앵초. 자, 이렇게 완다앵초 무늬종 파는 거 아니에요, 이건. <laughs> 와인컵 지손이. 음. 이제 와인컵 지손이는 지금은 작아서 그런데 조금 더 크면 이렇게 화분이 높이가 있는 거 있죠? 약간 높이가 있는 거에다 심어서 늘어뜨려도 이쁘니까, 지금은 이제 작으니까 제가 작은 분에 심었는데 나중에 이제 분갈이 하시고 더 키웠을 때는 조금 높이 있는 분에 심어서 약간 늘어뜨려 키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심어 봤습니다. 동다이 화분, 자전거 동다이 화분에 올려보니까 나름 음, 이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